이 내용도 마찬가지예요. 형사고소를 당해서 변호사 상담 이렇게 받아봤는데 구속될 수 있다. 겁을 잔뜩 준 거야. 어? 그렇게 되니까 천이백, 천육백오십만 원하고 이십이만 원. 야, 아, 이거를 이렇게 많이나 받아? 어? 이렇게 많이 받아? 이거는요, 진짜, 와, 아무리 물가가 올라도 그렇지만은, 어, 우리 와이프, 저, 변호사, 우리 와이프도 변호사지만 이렇게까지 받진 않아요. 고소당한 거 방어하는데. 어. 어쨌든 이 부분 아직 일을 진행하기 전이니까 일정 부분만 주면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일정 부분 한 백오십에 백오십, 뭐 이십이만 원 줬으니까 빨리 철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뭐 별일 아니.